자, 오늘은 언디셈버를 가져왔습니다. 언디셈버는 어제까지 이제 디피에스 관련해가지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높인 데미지로 뭘 해야 되냐? 레벨업을 해야 되겠죠. 왜냐면 퀄리티작이나 링크작 해가지고 디피에스를 많이 올려놨으면 이 이후에 더 강해질 수 있는 방법은 사실상 레벨업 정도밖에 없어요. 레벨업을 해서 조디악을 맞춰서 조디악 특성을 찍어서 올리는 거죠. 자, 그러면 사실상 이 조디악을 찍기 위해서 레벨업을 해야 되는데 레벨업은 어디서 하나요? 저는 사실 오 챕터까지는 노가다도 레벨업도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보시면은 뭐 백 퍼센트 찍은 것도 있지만 백 퍼센트 안 찍은 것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만 가셔도 보스는 어차피 파티하는 거고 충분히 레벨업을 하시고서 뚫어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액트 육까지 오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에피소드가 이로 바뀌고 몹의 난이도도 굉장히 올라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나오는 아이템을 내가 바로바로 낄 수가 없어요. 레벨 제한에 막혀버리거든요. 그러면은 사실상 더 뚫고 올라가 봐야 의미가 없는 거예요. 레벨업을 하지 않는 이상 거기서 나오는 템이 있더라도 끼지도 못하는데 딜도 안 나오는 상태에서 계속 액트만 밀어야 되는 꼴이 되는 거죠. 액트 육부터는 솔직히 레벨업을 좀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바로 나오는 이 파괴됨 수감시설이 레벨업 사냥터에서는 어, 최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시면은 몬스터 레벨이 사십삼이에요. 이제 저는 여기서 한 사십오까지는 찍고 올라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어, 맵이 워낙 이쁘기도 하고 사실 몬스터 레벨에 영향을 받는다기보다는 개체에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물론 저보다 더 많이 나가신 분들은 더 좋은 사냥터를 알 수도 있겠지만 저는 파괴된 수감시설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충분히 레벨을 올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에피소드 일에서는 굳이 레벨작을 하지 말라. 빨리 파티 파티해서 액트 파이브를 밀고 액트 육에 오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노가다를 시작을 하시면 된다. 뭐 중요한 것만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요. 여기 도시다 보면 이 철구 끄는 애들이 있어요. 이 죄수라는 애들인데 이 철구 끄는 애들은 한 방에 죽을 리가 거의 없거든요. 자, 어지간히 센 거 아니면은 이거를 한 방에 죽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나오면은 그냥 포기를 하시고 달리시면 됩니다. 죄수가 없는 곳에서는 사냥을 하시고요. 그리고 보시면 중간에 이제 보스 몬스터가 있어요. 맵 보스 몬스터가 있기 때문에 노가다를 하실 거면은 얘를 잡으시면 되는데 저 몬스터를 잡을 때 입구에서부터 뛰어도 좋지만 사실 입구에서 뛰기는 어려운 편이거든요. 더 거점을 이용하시면은 보스 노가다가 좀 쉬워집니다. 여기로 가면은 바로 밑에 보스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셔가지고 보스 노가다를 해서 템을 파밍을 하시면 되고, 맵은 정말 이쁘게 되어 있어요. 막 구석구석 있는 것도 아니고 몹도 지금 딱 보시는 것처럼 되게 많은 편이고요. 아까 철구 끌고 다니는 그 죄수만 걸으시고 나머지는 잡으면서 하시면 됩니다. 지금 서버 상태가 되게 안 좋은 편인데 어, 화려한 금고는 못 참지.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도 잡몹은 한 방이 뜨는데요. 그 정도 되면은 솔직히 노가다를 할 만하다고 생각을 해요. 두 반이 되고 좀 많이 때려야지 죽이고 이렇게 되면은 템 작을 좀 더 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스를 잡으셔서. 지금 서버 상태 때문에 깔끔하게 짤짤이를 못 넣는 편이긴 한데 죽는 것보다는 이게 더 나으니까. 어, 지팡이 확실히 렉이 좀 많이 심하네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잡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까지 끝까지 오시면은 굳이 마을로 포탈 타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까지 밀으셨다고 하면 아, 지금 이엑스씨도 잘 안 눌리는 수준인데 캐릭터 선택을 하시고요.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시 독방구역으로 나와요. 보통은 저렇게 한 바퀴 돌면은 오 분이 지나 있어서 초기화랑은 상관이 없는 그런 던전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만약에 본인이 초기화를 하면서 보스몹만 잡고 싶다. 그래서 이렇게 초기화를 하고 보스몹을 또 달려, 보스몹을 달린다고 생각을 할게요. 뭐 보스몹을 잡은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보스몹을 잡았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이렇게 초기화 대기 시간이 생깁니다. 이 대기 시간은 파티를 생성해서 파티 구역으로 이동을 하면 대기 시간이 걸리지 않은 상태에 맵이 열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몹이 리젠된 걸 볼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몹을 다시 잡고 다시 보시면은 대기 시간이 그대로 걸려 있습니다. 그러면은 해산을 하시고요. 이 십 초를 기다리기가 싫으시면은 그냥 나간 다음에 해산하셔도 돼요. 저는 그냥 좀 쉬는 겸 손도 풀 겸 해가지고 저런 식으로 나가는 편이에요. 그리고 다시 파티를 만들어서 파티 구역으로 들어오면은 쿨타임이 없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들어가면 몬스터가 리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 분마다 뭐 초기화 하면서 같이 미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계속 이 파티 구역만 이용을 하셔서 리셋을 시켜가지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제 레벨업 사냥터 추천 하나 해드렸고, 어, 보스 몬스터 노가다, 템 노가다를 하는 방법, 그것에 대한 초기화하는 방법까지 이렇게 알려드렸으니까 여기서 이제 레벨업을 좀 하셔가지고 칠 챕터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한 사십오 정도 되면은 그때부터는 레이드를 뛰어도 그렇게 아프진 않거든요. 뭐 간단하게 추가적으로 조언 하나만 드리자면, 저는 현재 방어에 화염 저항이 이렇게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화염 저항력이 백육인데 지금 맥시멈이에요. 이 맥시멈이 아슬아슬하게 맞춰놓은 거예요. 일부러. 뭐 조금 오버될 수 있는 거잖아요.
본인이 레이드를 뛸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면은 이런 저항력은 좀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거의 최소한의 조건이랄까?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해당 화염 저항력 아이템은 나중에 또 보스 잡을 때를 대비해서 새로운 템이 나오더라도 좀 아껴놓으시는 편이 좋고요. 이 정도 성장을 했으면 솔직히 초보자 딱지는 뗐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제가 많은 걸 올려드리진 않았지만 그냥 하나하나씩 아 이게 왜 지금 올라왔는지만 이해를 하셔도 여러분들이 성장하는데 막히심이 없을 거예요. 그러면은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버 상태가 좀 좋아졌으면 좋겠네요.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